안녕하세요. 원예치료사 안주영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원예치료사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을 조금 같이 이야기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원예치료사가 되기 전에 몇 가지 궁금했던 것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궁금했던 것들을 정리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원래 이천십팔 년도까지는 일반 직장 생활을 한 십사 년 정도 했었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돼서부터 바로 이제 직장 생활을 그만두고 원예치료사로 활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이천십구 년 시월 삼십일일이니까 지금 아직 한 일 년도 되지 않은 십 개월 정도 된 햇병아리 원예치료사인데요. 그래서 지금도 계속 뭐 공부하고 배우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원예치료사란 뭔지 아직까지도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픈 식물을 치료하는 사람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이 원예치료사라는 거는 원예치료가 필요한 분들, 많은 대상자 분들한테 어떤 그 꽃과 식물을 가지고 육체적인 재활 또는 정신적인 회복을 돕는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일반 학교에서 많이 출강을 나갔었고요. 또 도서관에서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원예치료를 진행하기도 했었고, 또 뭐 복지관, 치매안심센터, 다양한 기관에서 많이 이제 출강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원예치료사가 되는 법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요새는 원예치료사 자격증을 딸 수 있는 곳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반 대학교의 어, 평생교육원에서 원예치료사 공부를 하고 거기서 자격증을 땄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격증을 딴 곳은 한국원예치료사협회인데요. 이 밖에도 되게 다양한 협회들이 이제 있고 거기서 자격증을 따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자격증이 꼭 필요한가 하시는데 기관에서 원예치료사를 구인을 할 때 반드시 자격증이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또 나중에 이제 강사로 채용이 되면은 자격증을 제출해야 돼요. 그래서 거의 자격증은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부를 하고 한 일 년 정도 뒤에 자격증을 딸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협회 같은 곳은 한 일 년 정도 공부를 해야지 자격증을 딸 수 있는데요. 뭐 온라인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온라인 강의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좀 더 금방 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본인 취향에 맞는 협회를 찾아서, 어, 자격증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원예치료사는 꼭 대학교에서 전공을 해야 되느냐 이렇게 문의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저는 사실 원래 전공이 경제학과였어요. 부전공은 경영학을 전공했답니다. 전혀 상관이 없죠. 그래서 저는 경제학과를 졸업하고 또 처음 첫 직장은 그 공연 연극 기획사에서 홍보 마케팅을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쭉 있던 이런 공연 쪽으로 홍보 일을 많이 하다가, 그리고 가장 좀 최근에는 어제 또 우리나라에서 좀 큰, 어, 온라인 전자상거래 회사에서도 근무를 한 오 년 정도 했었고요. 그 이후에서는 또 공정무역재단에서도 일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다양한 일을 많이 했었는데 원예 쪽 관련된 일은 하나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네, 그렇지만 저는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 뭐 꽃꽂이 같은 거 플라워 클래스 많이 들었었고, 또 하다 보니까는 굉장히 이 꽃과 식물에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원예치료사 자격증도 공부를 하면서 회사 생활 다니면서 또 따게 됐고, 어, 하다 보니까 이 원예치료사라는 직업이 너무 매력적이어서 회사를 이제 과감히 관두고 이제 원예치료사로 아예 전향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공은 사실 어, 꼭 하셔야 될 이유는 없지만, 근데 물론 전공을 하시면 더 많은 지식들을 미리 이제 쌓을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기는 한데요. 저처럼 이제 대학교 다 졸업하고 또 회사 생활 하다가 원예치료사에 관심이 있어서 또 공부하시려는 분들도 그렇게 공부하셔서 원예치료사가 되실 수 있고요. 틈틈이 또 원예 서적 같은 거 보시고 아니면 또 어디서 또 공부하시고 배우시면서 지식을 쌓으실 수 있으니까 꼭 전공을 해야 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격증을 따게 되면 그럼 진로는 어떻게 되나요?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게 아마 가장 또 궁금해 하실 수 있을 만한, 예, 그런, 어, 질문이실 텐데요. 저 같은 경우는 자격증을 따고 회사를 관둔 다음에 그럼 이제 시간이 굉장히 많은 백수가 됐잖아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집에서 틈틈이 어떤 이런 어, 온라인 구직 사이트 이런 데 찾아보고 복지관 협회라든지 아니면은 뭐 각 도시마다 각 도마다 그런 교육지원청 같은 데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데 보면은 또 뭐 방과후 지도사라든지 뭐, 뭐 이런 많이 뽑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구직 사이트를 굉장히 많이 찾아봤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좀 발품을 많이 팔아서 여기저기 이제 온라인상에서 구인 광고가 올라오는 곳에 직접 연락을 해서, 어, 면접을 보고 또 채용이 된 경우도 있었고요. 아예 그런 채용 자체가 올라오지 않았지만 그냥 인근에 있는 복지관이나 이런 뭐 치매안심센터 같은 곳에 전화해서 혹시 원예치료 프로그램을 하고 있지 않으면 제안을 하고 싶다 이렇게 제안서도 제출하고 해서 또 원예치료사로 이제 또 출강을 나가게 된 경험도 있고요. 굉장히 좀 다양한데 일단은 좀 본인이 열심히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뭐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나한테 어, 저기 원예치료사 자격증 따셨죠? 그럼 저희 복지관에서 출강을 한번 나와주시겠어요? 뭐 이런 식의 전화는 절대로 오지 않으니까요. 처음에는 내가 스스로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제가 원예치료사로 하고자 마음을 먹은 그 즉시 제안서를 만들어서 여기저기 기관에 전화를 그냥 무조건 저는 전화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프로그램 담당하시는 선생님 연결 연결 받아서 그 선생님 이메일 주소 또 받아서 제안서를 작성해서 메일로 보냈던 경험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전화를 하면 뭐 쉽게 받아주나요? 이렇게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분들은 굉장히 호의적이세요. 그러니까 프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좀 진행하고 싶은 욕심도 그분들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프로그램 제안 드린다 하면은 굉장히 이제 호의적으로 받아주시기 때문에 너무 겁먹지 마시고 열심히 좀 적극적으로 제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예치료사는 굉장히 다양한 방면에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유치원에서도 이제 플라워 클래스 많이 열고 있고요. 그리고 초등학교나 중학교, 또 고등학교에서도 간간히 이렇게 진행을 하고 또 뭐 위클래스라든지 이런 곳에서 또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원예 치료를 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원예치료사가 꼭 필요하고 또 일반 기관들 있죠? 아니면은 기업들에서도 이런 어, 뭐 일일 플라워 클래스 같은 거 많이 열거든요. 그런 데서도 저희가 들어가서 활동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뭐 복지관이라든지 치매안심센터에서는 원예치료 수업을 하는 곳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데들 찾아서 어, 원예치료사로 또 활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모든 곳에서 다 원예치료사로 활동을 한 경험이 있어요. 수업을 다 나가봤었는데요. 굉장히 이 대상자 분들이 다르니까 수업 내용도 굉장히 다르고 또 수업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할 때마다 되게 재밌습니다. 이제 이렇게 출강을 많이 하면은 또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이 원예치료사라는 게 부업이 아니고 저의 그 직업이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다른 분들도 이 원예치료사를 그냥 뭐 자원봉사를 하는 게 아니라 나의 직업으로 생각하시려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가장 또 궁금해 하시는 게 원예치료사로 출강을 나가게 되면 강사료는 얼마를 받는지, 또 월수입은 어느 정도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궁금해 하실 거거든요. 물론 저 같은 경우도 원예치료사가 되기 전에 그런 월수입이 좀 많이 궁금했었어요. 사실 어디 이제 물어볼 곳도 없고 해서 그냥 일단 몸으로 부딪혀보자 했던 케이스인데, 음, 제가 뭐 강사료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면, 이거는 일반 이제 온라인 구인 사이트에서도 강사료는 얼마에 책정돼 있다라고 미리 명시가 된 곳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픈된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리면 되게 다양해요. 여러 이제 기관마다 다 그런 프로그램에 책정된 예산이 있기 때문에 원예치료사는 뭐 어디 가더라도 얼마다 얼마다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고요. 그냥 그 기관에서 그 예산에 맞는 원예치료사의 강사료를 이제 제의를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되게 다양하게 이제 원예치료사 강의료를 받고 있는데요. 뭐 삼만 오천 원에서부터 또 많게는 한 십만 원, 또 그 이상, 기업 같은 데 출강을 나가면 그 이상으로도 받고 있습니다. 좀 편차가 크죠. 삼만 오천 원부터 뭐 십만 원, 뭐 십오만 원까지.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이 원예치료사의 월수입이 얼마다라고는 저도 사실 매달 이게 편차가 있거든요. 그래서 얼마다라고는 말씀을 드리기가 조금 어렵지만 일단 강사료가 이 정도 되는구나 라는 거를 생각해 주시면은 대충 월수입은 어느 정도 되겠다. 그러면은 내가 원예치료사로 활동을 할 수 있겠다. 이제 요런 아마 가늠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은 이 원예치료는 재료가 있어야 되는 수업이다 보니까 이 일 인당, 그, 그러니까 대상자분들의 인당 재료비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 재료비도 기-, 기관마다 천차만별이에요. 뭐 되게 낮게는 한 사천 원부터 또 많이 주시는 곳은 만 원 정도까지, 예, 인당 저희, 제가 쓸 수 있는 재료비가. 그래서, 음, 뭐 많이 주시는 곳은 오히려 재료를 준비하기 좀 편하고요. 좀 낮게 주시는 곳, 뭐 삼천 원, 사천 원 주시는 곳은 재료를 준비할 때마다 좀 고민이 많이 돼요. 근데 그것도 그렇게, 어, 낮게 주시는 곳도 저희가 원예 치료를 들어가야 하니까 또 열심히 개발을 하고 프로그램 컨텐츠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런 점은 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궁금해 하실 게 내가 원예치료사가 되면은 수업은 일주일에 한 몇 번 정도 나가게 될지 그런 것도 많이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보통 기관도 역시 토요일, 일요일을 많이 쉬시기 때문에 저도 토요일, 일요일은 쉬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평일에만 수업을 하고 있고요. 음, 지금 제가 일주일에 평균 한 세 번 정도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약간 계절에 따라서 편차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봄, 여름, 가을까지는 지금 겪고 있고 아직 겨울은 겪어보진 못했는데 일단은 여름에는 여름방학이 있어서 이 여름방학 특강으로 또 원예치료 수업을 하시려는 기관들이 많이 있으세요. 뭐 도서관 같은데 그런 데들도 많이 하시고요. 그래서, 어, 제가 이 워-, 여름 한 칠월, 팔월 정도까지는 정말 바빴어요. 그래서 보통 주 오 일 수업을 나갔던 적이 많고요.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씩 다 수업이 있었고 또 어떤 날은 하루에도 두 번의 수업을 했던 경험, 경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눈코 뜰 새 없이 여름, 바쁜 여름을 보냈다가 이제 한 시월이 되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이런 어떤 특강은 다 없고 정기적으로 나가는 곳에만 출강을 또 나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시월 달에는 수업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서 약간 좀 나태한, 음, 그리고 그런 시간을 보냈다가 이제 다시 십일월이 이제 되기 시작하면서 시월 한 중순부터 이제 십일월 프로그램 제의가 되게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또 제 십일월 스케줄이 빡빡하게 채워지고 있습니다. 치료사가 되려면 뭐 자격증 공부는 얼마나 걸리는지 이런 것들, 또 원예치료 강사료는 어느 정도 되는지 지금 좀 아주 가볍게, 어, 제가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원예치료사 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은 체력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한 이십 명 정도의 수업을 나가는데 화분에 뭐 식물 심기 수업을 나간다. 그러면은 일단 식물 무게도 엄청나고요. 또 흙, 화분 뭐 이런 부자재들의 무게도 장난이 아니거든요. 진짜 무거워요. 그래서 허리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체력을 굉장히 많이 단련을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운전이 필수예요. 운전과 차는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저도 운전을 못했어요. 전혀 못하고 또 운전에 대한 좀 겁이 많이 나서 어, 그냥 웬만하면은 그냥 캐리어 같은 데다가 짐 실어가지고 그냥 지하철 타고 왔다 갔다 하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는 차를 몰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꼭 와요. 그래서 원예치료사를 이제 하시기 전에 꼭 필히 운전면허는 있으셔야 될 것 같고 운전도 좀 능숙하셔야지. 저 같은 경우는 집이 용인인데 지금 부천에도 출강을 나가고 있고요. 또 서울에도 출강을 나가고 있어요. 근데 짐이 이제 너무 많을 경우는 도저히 지하철로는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그때는 제가 이제 차를 몰고 나가거든요. 그래서 일단 초보 운전이라도 운전은 꼭 하셔야지 몸이 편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블로그도 만약에 원예치료사가 되시면은 블로그 운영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또 제가 이제 원예치료사로 활동을 하면서 늘 제가 수업했던 것들을 블로그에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블로그를 이제 알아보시고 블로그에서 보시고 저한테 또 연락을 먼저 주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이제 면접을 봐서 채용이 되는 거 반, 또 제 블로그를 보시고 미리 저한테 먼저 연락을 주시는 게 반, 이렇게 해서 지금 강의를 나가고 있는데요. 앞으로 조금 더 제가 이제 원예치료사 경력이 높아지고 하면은 더 이제 입소문을 통해서 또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원예치료사에 대해서 가지고 계셨던 몇 가지 궁금한 부분들은 좀 많이 풀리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혹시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 더 궁금한 게 생기셨다면은 제 블로그나 아니면은 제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런 시간 마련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들을 많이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만 저는 또 물러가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